여러분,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들이 남긴 발자국의 크기는 얼마나 될까요? 오늘은 가장 큰 동물의 발자국 top5를 소개합니다. 그 크기를 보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. 5위 북극곰, 발자국 크기 약 30cm. 북극곰은 거대한 발로 빙판에서 미끄러지지 않고 사냥을 합니다. 그 발자국만 봐도 크기를 짐작할 수 있어요. 4위 코끼리, 발자국 크기 약 45cm. 아프리카 코끼리는 거대한 몸을 지탱하기 위해 넓고 튼튼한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발자국 자체가 하나의 작은 연못 같아요. 3위 타이타노사우루스 멸종된 공룡, 발자국 크기 약 80cm. 지구 역사상 가장 큰 공룡 중 하나였던 타이타노사우루스의 발자국은 과학자들에게 중요한 연구 자료가 됩니다. 2위 흰수염고래, 발자국은 없지만 수면 위로 남긴 물자국은 약 3m. 고래의 꼬리로 생긴 물결은 발자국을 대신하며 그 크기만으로도 바다의 왕임을 증명합니다. 1위 브라키오사우루스 멸종된 공룡, 발자국 크기 약 1.5m. 거대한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발자국은 고대의 거대한 생명체를 상상하게 합니다. 이 거대한 발자국들 중 직접 보고 싶은 발자국은 무엇인가요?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자연 이야기를 함께하세요.